여러분, 너무나 기다려주셨던 당첨자 명단을 발표합니다. 당첨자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해당 카카오톡 아이디로 곧 개인 연락 드릴게요.
제 거 영상 올라온 거 봤어요? 아니 구독을 그리고 안 해. 구독자 생각보다 안 늘어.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의미에서 구독해주세요. <laughs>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제발 구독해주세요. 네? 네? 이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안녕하세요. 뷰티멘토 아리아예요. 오늘도 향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영상을 보시고 향수에 대해 되게 많이 공부한 것 같다고 칭찬해 주셔서 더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르라보, 아니꾸딸, 톰포드 세 가지 niche 향수 브랜드인데요. 첫 번째, 인스타에서 굉장히 핫한 브랜드, 젊은 강남 언니들의 핫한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 바로 르라보입니다. 일단 패키지부터 살펴보면요. 저도 이런 브랜드가 있다는 걸 최근에서야 알았어요. 한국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지만. 근데 여기에 각자 케이스 패키징으로 이름을 새겨줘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구독이라고 새겼고요. 하나에는 원윤미 제호 본명을 새겼습니다. 이 박스만으로도 소장 가치가 가득한 르라보 한번 살펴볼게요. 르라보는 뉴욕에서 시작한 개성 넘치고 세련되고 도시적인 브랜드인데요. 요새 인스타그램의 스타들이 이 향수를 죄다 쓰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 번쯤 보셨을걸요? 바로 이 쌍딸 33, 제품 이름이 쌍딸 33번입니다. 이게 과연 무슨 향수야? 쌍딸 33번의 33은요, 바로 이 향수에 들어간 원료의 개수를 뜻한다고 해요. 이 번호가 높을수록 향이 깊고 진한 niche 향수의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노트를 살펴보면요, <laughs> 정말 가죽 냄새로 베이스로 만들었어요. 여러분 상상이나 가십니까? 꽃향기, 꿀향기, 풀향기 아니고 가죽향기라뇨. 이 가죽향기가 나서 처음에는 이걸 여자들이 써? 라고 생각했는데 이 미들향, 잔향이 너무 깊게 베이스가 끝까지 남아서 그 다음날이 됐는데 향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향수는 옷에 뿌리고 그 다음날 딱 옷을 입고 나가면 더 좋을 것 같은 향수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썼던 향수 중에 가장 지속력이 좋은 상딸 33입니다. 이거는 약간 여성스럽기보다는 중성적인 느낌이 강한 향수인데요. 그러니까 남성미가 강하게 나니까 조금 터프하고 조금 섹시하고 일하는 커리어 우먼 같은 그런 이렇게 남자의 땀 냄새가 배어있는 그런 여자야, 이런 느낌의 향수고요. 남성분들이 쓰셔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저는 남친이 썼으면 개인적으로 가장 좋겠는 향수고요.
자, 어나더 13에는요, 제가 깜짝 놀란 게요, 이 안에 브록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암브록산은 고래에서 추출하는 ambergris라는 향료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대요. 아니, 아까 말한 이 쌍딸은 가죽 타는 냄새, 장작 타는 냄새를 <laughs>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고, 이거는 고래에서 추출하는 향료를 대체하는 그런 향기라고 해서 용연향이 난다? 뭐 이런 표현을 쓴다는데 저는 처음 들어본 르라보의 어나더 13은요, 사실 되게 굉장히 귀한 향수라서 한국에서는 구할 수 없던 향수였어요. 왜냐하면 어나더 매거진과 르라보가 콜라보로 탄생된 향수기 때문에 이 어나더 매거진 편집샵 콜렉트에서만 한정으로 판매했던 그런 향수예요. 저도 좀 감각적인 요새 대세 인스타 갬성을 쫓아가려고 르라보 매장에 갔어요. 근데 이 매장 역시 백화점은 한국에 4군데밖에 입점이 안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해드린 이 niche 향수들을 대체적으로 만나보려면 제가 보니까 갤러리아 백화점에만 전 브랜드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안 들어와 있는 데도 있고 들어가 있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지방 분들은 이게 뭔 놈의 향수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무슨 브랜드야? 르라보가 뭐야? 하실 거예요. 처음에 머스크 향이 치고 올라오면서 약간은 습기 있는 숲속의 느낌이 나는 그런 향기가 나는데요. 이 표현이 어떤 향이냐면, 여러분 풀이 이슬 머금은 향 아세요? 약간 이끼 같은 거 있을 때 나는 냄새? 이런 냄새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르라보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브랜드인데요. 계속 베이스로 갈수록 더 좋아진다고 했잖아요. 자스민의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면서 굉장히 달달하고 매력적인 향이 돼요. 옛날에 연필 깎기로 연필 깎을 때 나는 그 연필 심지? 톱밥 모아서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 그런 향기 같은 게 나요. 오래된 교실의 향기랄까요? 이 향수가 일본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완전 베스트셀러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얘가 더 인기가 많아요. 아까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이 상딸 33은 35만 원. 무려 50ml 35만 원. 저희가 전편에 얘기 드렸던 거는 뭐 100ml, 200ml 기준이었으니까요. 50ml 35만 원이면 100만 원이 넘는 거죠. 허허허허. 자, 다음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 코스메틱부터 향수에 이르기까지 고급미 뿜뿜, 바로 톰포드인데요. 좋아하는 게 일이 되는 순간 싫어하는 일이 되어진다. 톰포드가 남긴 말이죠. 그래서 자기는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싫어하는 일이 되지 않기 위해서 매 순간 재밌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톰포드 향수를 조사하면서 이 톰포드라는 남자에 대해 완전히 반했어요. 톰포드는 성공한 덕후입니다. 톰포드는요, 뉴멕시코주에 살던 13살 소년, 구찌 신발과 운명적으로 만나게 되는데 바로 흰 색깔 구찌 로퍼. 이 신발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엄마를 쫄라서 13살에 생애 첫 명품 구두를 갖게 됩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13살에 구찌라니? 구찌라니? 훗날 뉴욕 파슨스 스쿨, 여러분 들어보셨죠? 최고의 디자이너 학교. 여기에서 건축학으로 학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건축하던 남자가 옷을 패션과는 전혀 무관한 일이었는데요. 파슨스 스쿨에 재학할 당시에 그 끌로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거예요. 끌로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때부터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패션에 대한 기술적 지식이 부족한 톰포드가 꿈을 포기하지 않고 한 달 동안 디자이너한테 계속 계속 전화를 한 거야. 그래서 밑에서 또 보조 디자이너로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요. 톰포드는 유럽 패션 시장에 눈을 돌리면서 바로 돈멜로의 눈에 띄게 됩니다. 이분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거든요. 구찌 신발을 사달라고 했던 13살 소년이 드디어 구찌에서 일을 하게 된 거죠. 당시 구찌가 불황을 겪고 있었는데 톰포드가 한 달 내내 디자이너 쫓아다닌 것처럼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더니 구찌가 이제 난리가 난 거야. 난리가 난리가 나서 그는 비로소 2004년에 구찌를 떠나게 됐고요. 브랜드를 성장시킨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이 됐고, 그렇게 나오면서 자신만의 향수와 선글라스 브랜드인 톰포드 인터내셔널을 런칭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톰포드 하면 너 구찌 향수 받을래? 톰포드 향수 받을래? 하면 전 톰포드요. 그만큼 대단한 인물이 되었죠. 이 톰포드 향수, 새롭게 진화하는 톰포드 그 자신을 나타낸 향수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톰포드의 일대기를 좀 재밌게 설명을 했고요. 그렇다면 제가 한번 향수를 살펴볼게요. 제가 톰포드는 좀 남성적인 향이라고 생각하는 인식이 있었는데 이 화이트 스웨이드 오드 퍼퓸을 맡으면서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50ml에 29만 8천 원이라는, 또 다 비싸 정말. 내가 제목에 진짜 향수만 1,000만 원인데 1,000만 원 넘었어. 다 사는데. 여자들의 가장 베스트셀러이기도 하면서요, 이 스테디셀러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기가 이 화이트 스웨이드 오드 퍼퓸인데요. 톰포드의 대표적인 여자들의 베스트 향이기도 해요.
이거는 스웨이드 향이 아니라 스웨이드를 테마로 삼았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면서 이 가죽 테마의 향수랑 달라도 너무너무 다릅니다. 제가 제대로 시향지에 뿌려서 한번 맡아볼게요. 굉장히 여자가 뿌렸을 때 섹시하고 오묘한 향이에요. 굉장히 은은하면서 전 머스크 향도 개인적으로 머스크만 너무 많이 이렇게 강하면 예전에 그 더바디샵 머스크 향수 이런 거 우리 어렸을 때 되게 유행했었는데 지금도 잘 팔리지만 저는 그게 약간 거북하고 별로 안 좋더라고요. 개인적인 느낌으로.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 머스크한 그 뜨거운 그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자, 톰포드에서 여자들의 베스트 향이 화이트 스웨이드 오드 퍼퓸이었다면 아, fucking fucking fucking! 바로 이건 Fabulous Eau de Parfum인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 빨간 색깔 줄 보이세요? 삐! 이게 뭘로 보이세요? 저는 퍼킹이라고 보이거든요. 손가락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게요, 되게 파격적인데요. 원래 이름이 Fucking Fabulous래요. 근데 여기에다가 향수에다 Fucking Fabulous 쓸 수 없어서 빨간색으로 자체 모자이크 삐 이렇게 <laughs> 빨간색으로 처리를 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되게 파격적이었고요. 일명 19금 향수라고 불려요. 너무나 치명적으로 섹시해서 그래서 Fucking Fabulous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무려 가격은요, 50ml에 와 38만 5천, 39만 원. 50ml에 40만 원짜리 향수네요. 미쳤어, 미쳤어. 이거 좋다. 이거 약간 이 남자가 이 향수를 뿌리면 굉장히 섹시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왜 19금 향수라는지 알 것 같습니다. 여자를 유혹하는 향이네요. 좀 터프해 보이고 싶은, 중성적이어 보이고 싶은 여자 또는 남성에게 더 잘 어울리는 그런 향입니다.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no no 아닙니다. 자, 그런데요. 이 프라이빗 라인에서 가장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지만 매력적인 향으로 톰포드 가장 베스트셀러 1등입니다. 일반 라인에서 1등이고요. 프라이빗 라인에서 1등이고요. 국내 톰포드 뷰티의 백화점 일부 매장과 스토어에서만 공식 판매되는 이 향수. 제가 소개되는 향수들은 어떻게 된 게 전국에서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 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특별한 스토어에서만 <laughs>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면서도 궁금한 향들을 소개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시작한 건데, 아, 이게 시리즈로 가니까 하나당 50만 원 큰일 났어. 20개만 모아도 1,000만 원이 넘고 지금 제가 한 30개 정도 샀는데 아, 장난 아니에요. 아까 얘 상탈은 딱 누가 느껴도 가죽 냄새예요. 근데 얘는 남자가 굉장히 섹시하게 수트를 차려입고 근사한 바에서 여자를 꼬실 때 뿌리면 여자들이 취할 것 같은, 아빠 스키 냄새처럼 거북하게 진하지 않은, 하지만 진한 위스키처럼 좀 이렇게 섹시하면서 취할 것 같은 그런 향기입니다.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르라보나 톰포드는 남성적인 향, 중성적인 향, 카리스마 있는 향, 섹시한 향이 대세였다면 너무너무너무 여성스럽고 꽃들의 향연이 이루어지는, 지금 봐도 이쪽만 봐도 너무너무 예쁘고 여성스럽고 아기자기하잖아요. 바로 아닉구딸인데요. 아닉구딸이라는 브랜드 이름이 올해 2019년 바로 얼마 전 1월에 구딸 파리로 이름을 바꿨고요. 파격적인 이름 변신과 함께 병 디자인부터 모든 것들이 확 달라졌다고 해서 제가 바로 조사해봤습니다. 이 아닉구딸은요, 37년의 perfumery house 역사를 자랑하는데 한국 브랜드인 아모레 퍼시픽에서 인수한, 여러분들 구딸 파리라고 말하지만 파리가 아니라 코리아, 한국 브랜드입니다. 이런 세계적인 향수, 이런 세계적인 브랜드가 한국의 제품이라니 너무너무 자랑스러운데요. 그 자랑스러움을 뒤로 이 아닉구딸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사랑스럽고 고전적인 느낌의 이 클래식함이 브랜드의 주력이었는데 한국에서 너무나 심플하게 디자인을 다 바꿔버려서 뭇향수인들의 욕을 먹고 있습니다. 여성스러움의 대표 향기 로즈 퐁퐁입니다. 이름도 예쁘죠? 퐁퐁, 퐁퐁. 우아함의 결정체, 여성스러움의 결정체라고 불리는 향기예요. 세련된 매력을 표현하면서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지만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향기라고 알려져 있는 이 향기 한번 시향해 볼게요. 첫 향은 되게 산뜻한 느낌의 그런 향기가 나지만 부드러운 라즈베리 향기가 어우러져서 달콤하면서도 좀 향긋한 향을 선사합니다. 그 후에 베이스 노트는요, 장미 정원을 떠올릴 수 있는 파우더리한 향기. 저는 역시 파우더리한 향을 좋아하나 봐요. 우아하고 다채로운 여성스러움을 나타내는 향수인데요. 좀 너무 꽃향기가 강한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합니다. 하지만 아, 나는 너무 여성스러운 게 좋아 하시는 분들에게는 케이스부터 향기까지 아주 완벽하게 일체된다고 볼 수 있어요. 고소영 향수라고 불렸던 구딸의 대표 주자, 바로 뿌띠 쉐리인데요. 네, 일단 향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요, 뿌띠 쉐리는요, 투명한 배의 수분감과 이 복숭아의 싱그러움이 전체적으로 조화가 이루어지는 향인데, 약간 그 두 가지의 과일을 섞어서 잔디 위에 뿌리는 풀향도 나고요. 전체적으로 로즈와 머스크의 향이 적당히 잡고 있어서 과하지 않은 무거움도 나타내주고요. 데이트룩이 연상되는 여리여리하고 예쁘고 우아한 그런 뭔가 제 지금 옷이랑 딱 어울리는 그런 향수의 느낌이에요. 근데 주관적으로는 복숭아보다는 배에 더 가까운 향이 나는 것 같고요. 시간이 약간 지나면서 달달한 느낌보다는 포근한 느낌이 연상이 되고요. 뭐 크게 향이 top, middle, base가 변화는 없는 것 같았어요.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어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딱 좋고 너무 어린 친구들이 사용하기에는 발랄한 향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소녀스러운 이미지는 아니꾸딸, 구딸 파리의 전형적인 그 베이스이기 때문에 케이스부터 향기까지 소녀 소녀 앙증맞죠? 이렇게 여성스러운, 극단적으로 여성스러운 향과 톰포드나 르라보처럼 남성적이고 진한 여운이 남는 향 오늘 함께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싶어하는 브랜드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드디어 결정의 시간입니다. 뜨든. 제가 오늘은요, 최고급 라인에서 남자들 절대 1위 향수, 절대 향수인 Fucking Fabulous와 어나더 매거진과의 콜라보 제품인 어나더 13 제품을요, 여러분께 나눠드릴 건데, 어나더 13은 여성분들이 쓰셔도 굉장히 세련된 향이고요. 이거는 남자분들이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것도 남자분들이 쓰셔도 좋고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여러분이 아시죠? 받고 싶은 향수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뽑아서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또 niche 향수계 굉장히 대표주자 바로 딥디크와 크리드를 준비했는데요. 두 가지 다 유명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크리드의 어벤져스, 딥디크의 도손. 여러분들이 유명한 향수부터 또 새롭고 신비하고 색다른 향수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향수와 함께하는 뷰티멘토 아리아.